오늘의 삼성전자 실적은 10점 만점에 10점짜리가 아니었나. 반도체 관련 기업들 굉장히 많잖아요.
예.
그 많은 종목군들 중에 뭐를 사야 되는 것이냐.
예. 삼성전자가 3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미국의 수출 통제도 무기한 유예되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으로의 상황 어떻게 지켜보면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김태성 비전경제연구소 이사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이번 주 증시 상황 좀 살펴봐 주시죠. 예, 예.
네, 일단 뭐 연휴를 또 갔다 오니까 시장이 좋을 거라 예상을 했는데 결국에는 또다시 이 반대매매의 발목을 잡히면서 어제만 하더라도 정말 공포감이 극에 달하는, 그리고 상대적 박탈감이 굉장히 심했던 하루였었거든요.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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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네,
하지만 하루 만에 드디어 이제 어둠의 터널을 지나고 온 또 삼성전자의 잠정 실적으로 인해서 이 반도체 IT뿐만 아니라 코스피, 코스닥 모두 굉장히 지금 좋은 모습으로 지금 선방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가지 문제는 있습니다.
아, 예, 네네, 음, 음, 네, 네네, 네,
주말 사이에 이 중동 쪽에서 나온 지정학적 리스크가 언제든지 또 시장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라는 그 불안감을 안고 지금 출발하는 4분기 시장이 아닌가라는 의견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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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뭐 삼성전자가 3분기 잠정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네.
이번 실적 발표 내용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일단 그 전에 시장에서 예측했던 이 영업이익은 2조 초반대, 적게 나오게 된다면 1조 후반대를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잠정 실적 기준으로는 2조 4천억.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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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러니까 어닝 서프라이즈급.
네네.
전년 동기 대비 당연히 줄어든 실적이죠. 하지만 전분기와 전전분기 1조도 안 된 영업이익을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굉장히 또 큰 폭으로 오른 실적을 좀 발표를 하다 보니까 이젠 반도체를 바라봤던 시각들이 굉장히 분분했잖아요.
네네. 네. 네. 네네.
여기서 더 안 좋을 것이다, 여기서 회복이 될 것이다 라고 했던 시각들이 이젠 여기서 회복이 되는구나 쪽으로 투심이 좀 몰리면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오늘 굉장히 또 좋은 모습을 보이며, 또 단순히 그냥 주가가 상승한다 이게 아니라 일단 숫자가 증명을 했고 그 숫자를 추종하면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사실 우리나라 시장에 과감하게 들어오기 되게 애매하거든요.
네. 음, 네. 네네. 네네. 네. 음, 예.
글로벌적으로 이슈도 있고 또 환율에 대한 압박 부담도 있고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외국인의 수급까지 돌아왔다라는 것을 좀 생각을 해보면 오늘의 삼성전자 실적은 정말 10점 만점에 10점짜리가 아니었나라는 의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삼성전자가 일단 구원투수가 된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그런데 이제 반도체 대장주보다는 소부장과 특히 뭐 다른 업종과 엮여 있는 종목에 주목하라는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네.
지금 상황에서 어떤 분야에 더 주목하면 좋을까요?
그 기조는 저는 그대로 좀 가져가야 된다 생각이 듭니다.
아, 예. 네, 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현재 기조를 조금 더 유지해주면 저는 낙수 효과를 받을 수 있는 2등주, 3등주의 추가적인 상승까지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다라는 의견 한번 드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상반기에 많은 이 투자자분들이 반도체 공정 중에 후공정, 특히나 패키징 공정 쪽에 주목을 했다면 제가 이제 계속 이 3분기, 4분기 들어오면서 좀 강조드렸던 부분이 패키징도 좋지만 그동안에 소외받았던 전공정 쪽도 한번 제가 보자라는 이야기들을 좀 많이 드렸거든요.
음, 음. 네네. 음.
그 부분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지난주와 이번 주에 반도체에 대한 시각이 굉장히 지금 변화가 좀 심한 것 같아요. 무슨 이야기냐면 지난주만 하더라도 우리가 추석 연휴 갔다 오니까 반도체 IT를 전체적으로 뭐 흐름을 이야기한다기보다 삼성전자 대 SK하이닉스의 싸움이 조금 있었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HBM이냐 아니면 기존의 DDR4, DDR5 라인이냐 이 이슈가 있었는데 일단 삼성전자가 좋은 실적 발표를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HBM 쪽보다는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또 기대감을 시장에서는 한 번 더 가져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저는 전공정 쪽 계속해서 이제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라는 의견, 대신에 삼성전자가 3% 올라가면 여기서 이제 우리나라 시장 거래대금만 조금 더 들어왔을 때 소부장주들은 뭐 9%, 10%두 자릿수 이상 상승한다라는 것을 좀 감안해 봤을 때 저는 대장주들 좋지만 사실 삼성전자 투자에서 수익 보기 되게 어려운 종목이거든요.
네네. 네네. 네. 음, 음. 네네. 네. 아, 네. 네. <laughs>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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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는 장비단 중소형 개별주들을 보시는 게 더 좋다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음. 뭐 어쨌든 중동의 불안한 상황으로 인해 어려운 시장이긴 합니다.
네.
그래도 전망이 밝은 종목들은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주 증시 수급적으로 봤을 때 관심 가져보면 좋을 종목이 어떤 게 있을지 좀 추천 좀 부탁합니다. 예.
일단은 저는 계속해서 반도체에 좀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사실 이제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를 통해서 수혜를 받는 쪽과 피해를 받는 쪽이 분명히 나뉠 가능성이 높거든요.
음,
하지만 지금은 우리나라도 미국도 실적 시즌이다라는 것을 꼭 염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실적 시즌에 그럼 어떤 기업이 가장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것이냐를 놓고 고민을 해보면 지금까지 실적이 잘 나왔지만 그 실적을 더 뛰어넘는 실적이 잘 나오는 기업 당연히 뭐 주가 좋겠죠.
음,
하지만 그것보다 더 좋은 탄력성을 보이는 기업은 그동안에 안 좋았지만 이번에 삼성전자처럼 실적이 turnaround가 되는 것을 보여주는 기업에 수급이 쏠릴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네, 음, 네네,
어제 우리나라 지수 엉망진창이었잖아요.
네네,
근데 그 안에서 LG전자는 좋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네, 예, 예,
그 이유가 뭐냐? 실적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잘 나왔기 때문에.
음,
그래서 지금 국내외 정세가 굉장히 불안정하고 언제든지 이슈가 뛰쳐나올 만한 상황이긴 하나 실적이 좋은 기업은 눌릴 때 눌리더라도 올라올 때 가장 빠르고 가장 안전하게 올라올 수 있다는 것을 감안을 해보면 저는 지금 시점에서는 여러분들이 실적 시즌을 감안해서 실적이 잘 나오는 반도체 쪽을 한 번 더 꼭 체크를 하셔야 된다.
음, 음, 음,
대신에 반도체 관련 기업들 굉장히 많잖아요.
예, 그렇죠.
그럼 도대체 어디 그 많은 종목군들 중에 뭐를 사야 되는 것이냐, 그 고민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예, 예,
우선은 삼성전자가 이번 잠정실적 발표에 좀 보여줬던 힘을 좀 믿고 저는 DDR4, DDR5, 즉 메모리 반도체 쪽에 한 번 더 힘을 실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 혹은 9월 수출 데이터 기준으로 보면 굉장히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산업이 크게 두 가지였어요.
음, 음,
뭐 반도체 2차 전지를 빼고 놓고 보면 선박과 자동차였거든요.
네네.
특히나 이제 차량용 반도체.
예.
저는 이쪽도 우리가 한 번쯤은 다시금 꼭 체크를 하셔야 된다.
음,
결국엔 뭐 중동 정세가 안 좋아서 그쪽에 판매하는 차량이 뭐 줄어드는 부정적인 이슈도 물론 있겠습니다만 결국 산업의 지금 현재 시점은 전기차가 개화하면서 차량용 반도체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시점이기에 대내 변수로 인해 그들이 조정을 받는다?
음, 음,
저는 그 조정을 안 좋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다.
네.
그 조정을 역이용해 볼 필요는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차량용 반도체 쪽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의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마지막으로 어쨌든 뭐 불확실성이 뭐 혼재한 시장인데요.
네.
이럴 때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대응책 좀 알려주시죠. 예, 예.
굉장히 어려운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현금이 100%가 있다면 언제든지 지금이라도 저는 사도 괜찮다라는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지만 아마 개인 투자자분들의 99.9%는 현금이 없으실 겁니다.
<laughs> 예. 에. 아, 네. 음. 아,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그 상황에서 가장 현실적으로 알맞은 전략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포트에 두 종목, 세 종목 있을까요?
음,
아니죠? 거의 한 20종목, 30종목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음, 음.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럼 그 종목군들을 딱 보셔서 실적이 잘 나오는 종목군들은 살리시고 실적이 안 나오는 종목군들은 조금이라도 덜어내서 잘 나오는 쪽으로 저는 이동을 시키는 게 지금은 그쵸, 맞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저는 그것은 현금이 없고 종목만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그 전략이 지금 맞다라는 거죠.
예. 음, 음, 음. 주식 갈아타기를 해라. 예, 예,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뭐 엔터라든지 중국 소비 관련이라든지 지금 주가의 부침이 굉장히 많은 쪽은 좀 덜어내고 대신에 반도체라든지 성장주 쪽으로 비중을 좀 확대해보는 것도 고려해볼 상황이다라는 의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 만약에 신규 종목을 좀 찾고 싶으시다라고 하면 저는 신재생 에너지, 특히나 지금 풍력 쪽을 한번 꼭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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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오늘 기준으로 CS윈드와 CS베어링 대표적인 풍력 종목들이 굉장히 반등세가 강한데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음.
일단 첫 번째로는 유가가 올라가면 결국엔 대체 에너지에 대한 관심도가 높습니다.
아, 예. 예.
그럼 이제 구독자분들이 이럴 거죠. 풍력만 대체 에너지예요?
음.
태양광도 있고 원전도 있는데 왜 지금 풍력이 가장 강한가요?
네네.
이렇게 좀 물어보실 수 있잖아요.
음.
일단 두 번째로는 지금 EU에서 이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사용 비중을 법적으로 이제 증가시킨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네. 네. 네.
그럼 유럽은 지금 원전에 대해서 이게 친환경 에너지냐 아니냐 말이 많고, 또 이제 지형상 이 태양광보다는 풍력에 조금 더 이 많은 비중을 갖고 있는 쪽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시장에서 판단하기로는 신재생 에너지로 지금 수급이 들어오면 풍력 쪽을 한 번 더 밀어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견 한번 드려보면서 만약 신규 종목을 좀 찾으시고 싶으시다면 포트에 이미 반도체 2차 전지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음. 아, 네. 음, 음, 네네. 예, 예, 예.
같은 섹터 종목을 늘리시는 것보다 보유 종목 관리를 하시면서 신규 종목으로는 저는 이 신재생 에너지 단에서 한번 찾아보는 것도 또 하나의 투자의 팁이 될 수 있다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아, 뭐 훌륭하신 인사이트 같아요.
네.
네, 오늘 말씀드린 정보들을 잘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